안녕하세요. 달나무입니다. 일본의 이마무라 쇼헤이 감독의 천구백팔십삼 년에 제작된 영화 나라야마부시코를 아십니까? 십구 세기 일본의 가난한 산골 마을을 배경으로 하층민의 비루하고 처참한 삶과 인간의 원초적 욕망을 적나라하게 그려낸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명작입니다. 영화는 끼니도 해결하기 힘든 가난한 산골 마을을 배경으로 합니다. 보릿고개 같은 겨울을 나기 위해서는 잎을 하나라도 줄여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쓸모없이 밥만 축내는 늙은 노부모를 깊숙한 산속에 내다버리는 일본판 고려장의 이야기입니다. 산골 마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식량입니다. 때문에 남의 집에 식량을 훔친 이웃을 산채로 매장하기도 하고 갓 태어난 어린아이를 논에 버려 죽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칠십 살을 맞이하는 노인은 아들의 등에 업혀 나라야마라는 산의 꼭대기에 버려져 굶어 죽게 하는 게 마을의 암묵적 전통이었습니다. 칠십 살이라는 나이는 증손주까지 태어나 식구가 불어나는 시기, 새로운 잎이 계속 늘어나 다른 잎을 대신 줄여야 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가난한 하층민의 마을에서 늙음은 죄가 됩니다. 알아서 눈치껏 이 세상에서 퇴장해줘야 되는 존재로 전락합니다. 칠십 세가 되었는데 치아가 삼십삼 개나 멀쩡하게 있어? 그것은 자랑이 아니라 죄입니다. 얼마나 잘 먹고 있길래 저렇게 건강한가? 젊은이들이 먹을 밥을 저 늙은이가 다 축내고 있나 보다. 꼴불견이다. 라는 따가운 시선이 따라옵니다. 결국 노인은 건강한 자신의 앞니를 일부러 돌에 부딪혀 부셔버립니다. 이런 마을의 분위기, 암묵적인 규칙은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고 따라서 칠십이 된 노인의 아들은 아무리 마음이 아파도 노모를 버리러 산으로 가야 합니다. 이런 끔찍한 노인 도살 행위를 하면서도 자신들의 마음은 편하고 싶으니까 나는 부모를 버린 것이 아니라 산신령이 있는 편안한 나라로 보내드린 거다라는 희한한 변명을 하며 마을 사람들은 이 무서운 관습을 정당화합니다. 그러나 노인을 위한 편안한 나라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노인들이 버려진 그 산꼭대기에는 고독하고 처참한 최후를 맞이한 노인들의 백골과 그 시신을 뜯어먹는 까마귀 떼만이 을씨년스럽게 날아다닙니다. 물론 이것은 후카자와 시치로의 소설을 영화화한 픽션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실제로 에도 시대부터 우바스테 야마라고 늙어서 무능해진 노인을 산에 유기한다는 전설이 구전되고 있습니다. 그중 한 이야기를 소개하자면 아들이 노모를 업고 산속에 버리기 위해 깊은 산중으로 계속 들어가고 있는데 노모가 뭔가 계속 나뭇가지를 꺾어서 땅에 떨어뜨리며 가더라는 겁니다.
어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나뭇가지를 땅에 버려요? 아가야, 네가 집에 돌아갈 때 길을 잃지 않도록 땅바닥에 나뭇가지를 떨어뜨려 놓는 거란다. 어머니! <laughs> 어머니의 대답을 들은 아들은 그제서야 늙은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깨닫고 노모를 버리지 않고 다시 데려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 다른 효고현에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노모를 산채로 관에 넣어 산꼭대기에서 관을 굴려 떨어뜨려서 죽이는 풍습이 있었고 그 장소를 간코로가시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슬픈 과거다 라고 인정하는 학자도 있고 아니다, 그냥 소설이다 라고 부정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효고현 출신의 한 주민의 말에 의하면 칠십 살이 되면 국가 관리의 정식 명령으로 강코로가시로 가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그래서 어린 시절 그 강코로가시라는 장소를 무서운 장소로 인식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풍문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한 연구자가 당시 우바스테 전설이 구전되는 효고현 마을을 찾아가서 조사해 봤는데요. 실제 효고현은 입을 줄여야 할 정도로 빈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부모를 버리면 천벌을 받는 유교사상도 있었기 때문에 우바스테는 있을 수 없다. 아마도 노부모를 넣은 관을 메고 가다가 실수로 떨어뜨린 이야기가 살이 붙어서 우바스테의 전설이 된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십 년 이상 늙은 고양이는 요괴로 변한다. 그래서 인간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산에 갖다 버려야 한다. 라는 네코마타의 전설이 있습니다. 늙은 고양이를 내다버리는 네코마타의 전설, 늙은 부모를 버리는 우바스테 전설. 공통점은 늙어서 더 이상 쓸모없어진 존재는 버림받는다는 것입니다. 낡은 것, 오래된 것은 추하다. 늙어서 더는 쥐를 잡지 못하는 고양이, 노동일을 할 수 없는 노인, 그들이 축내는 식량에 대한 아까움이 그런 슬픈 전설을 만든 것은 아닐까요? 우바스테의 풍습이 실제로 있었는지 더 이상 확인할 길은 없습니다. 허나 그 전설을 비난하기에는 늙고 쓸모없어지면 비참해지고 버려진다는 현실이 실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도 만만치 않아서 왠지 씁쓸함이 드는 전설이네요. 오늘은 일본의 고려장 문화 우바스테 야마였습니다. 달나무의 일본 문화 이야기, 안녕 교토툰, 또 다음 화에서 만나요.